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비비안 픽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비비안을 꼭 데려와야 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내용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비비안이 좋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반박하지 않을 거예요. 비비안은 좋은 캐릭입니다. 저도 예전에 비비안 관련된 영상에서 비비안 뽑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이제 오늘 영상에서는 딱 경쟁자를 한 명 찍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게 바로 누구냐? 소우카쿠입니다. 자, 소우카쿠가 어떻게 비비안의 경쟁자가 될 수 있느냐? 이거는 미야비 파티에서는 경쟁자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미야비, 유즈하, 소우카쿠 파티에서 이 소우카쿠는요 정말 미야비한테 찰떡인 서포터 역할을 해줍니다. 이렇게 말하기 뭐하지만 야나기보다도 더 언니를 밀어낸 거죠. 야나기를 밀어내고 소우카쿠가 더 고점을 보여줄 정도로 큰 도움을 줘요. 여기에는 이제 소우카쿠의 능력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자, 소우카쿠 돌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 돌, 이 돌, 사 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돌을 가면요, 버프 지속 효과가 늘어나기 때문에 미야비랑 사이클을 돌릴 때 편의성이 생겨요. 그리고 이제 이 돌파를 하게 되면은 소우카쿠가 평타를 쳤을 때 십오 퍼센트 확률로 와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버프 갱신을 더 잘해줄 수가 있게 되고 빠른 지원을 활용하면서 소우카쿠의 플레이가 더 원활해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사 돌파를 하게 되면은 적의 얼음 속성 피해 저항을 십 퍼센트 감소시키면서 미야비가 서리 속성이지만 결국 공격하는 피해는 얼음 피해이기 때문에 이거를 온전히 받아서 훨씬 미야비의 데미지를 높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우카쿠의 핵심 스킬 쪽에 보면요, 소우카쿠가 공격력을 최대 천까지 지원해줄 수 있는 서포터인 데다가 추가 능력을 보면요, 얼음 속성 피해를 추가로 증가시켜주는 요런 능력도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소우카쿠는요, 비비안처럼 같이 어떤 공격적인 서브 딜러로서 오퍼필드에서 딜을 넣어주는 건 아니지만 미야비라는 캐릭터 자체가 강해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고 supporting을 더 잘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 능력이 유즈하라는 캐릭터가 주는 버프랑 합쳐져가지고 미야비한테 정말 강력한 버프를 밀어주는 거죠. 그래서 비비안과 비빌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supporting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유소 파티의 고점이 높은 겁니다. 자, 그러면 소우카쿠가 이렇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그럼에도 비비안하고 비교를 할 수가 있을까? 제 생각에는요, 비비안과 소우카쿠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미야비의 고점을 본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소우카쿠를 쓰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기는 해요. 왜냐면 소우카쿠는요, 일단 쓰는 법만 익힐 수 있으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더블 지원이라는 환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고요 디스크 활용도 할 수가 있고요. 고요 디스크가 이 빠른 지원만 잘 활용할 수 있으면 달빛 디스크보다 value가 좀 더 높은 그런 디스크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고요 디스크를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더 높은 버프를 미야비에게 줄 수가 있게 되고 미야비의 고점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소우카쿠를 쓴다라는 거는 이제 얼음 속성을 쓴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재밌는 거는 미야비는 서리 속성이란 말이에요. 미야비가 서리열을 터트리면요, 얼음 이상이 터진 것처럼 적에게 빙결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즉 적을 얼리고 굳힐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얼리고 굳히면 그로기 타임에서 그로기 시간도 스탑이 돼요. 그래서 소우카쿠가 적을 빙결시키면서 이 그로기 타임을 연장시키고 또 미야비가 또 적을 빙결시키면서 그로기 타임을 연장시키면서 파티에 라이터가 없는데도 마치 라이터가 있는 것처럼 그로기 타임을 계속해서 몇 초 동안 연장시키면서 더 많은 발도를 그로기 타임에 넣을 수가 있게 돼요. 이런 것들이 계속 메커니즘이 물려가면서 소우카쿠란 캐릭터가 미야비한테는 정말 정말 좋은 서포터가 되어버린 거죠. 거기다가 더 큰 장점이 뭐냐면은 소우카쿠는 어, 무료라고 말하긴 뭐한데요. 그래도 A급 서포터기 때문에 비용이 그렇게까지 비싸다고 말하기엔 좀 애매한 면이 있습니다. 내가 소우카쿠만 노리고 소우카쿠 사돌파까지 내가 뽑겠어 하면 돈이 더 들 수도 있어요. 비비안 뽑는 것보다. 근데 그게 아니라 게임을 이제 즐기면서 소우카쿠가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거를 모아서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그러면은 거의 이제 무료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미야비, 유즈하 이 둘만 데리고 있으면은 얘는 그냥 갖다가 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도 안 쓰고 고점도 볼 수 있고, 쓰는 법도 예전에 미리소를 썼을 경우에는 진짜 힘들었거든요. 미리소는 난이도가 최상 헬난이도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쓰라고 말씀드리기가 미안할 정도로 힘들었는데 미유소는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아요. 쓰기도 편한데 딜도 잘 나와. 거기다가 소우카쿠도 얼음이고 미야비도 얼음이니까 같은 속성 공유하면서 미야비가 들어가는 얼음 약점 무대에는 소우카쿠는 백 퍼센트 쓸 수가 있어요. 같은 속성이니까. 근데 이제 비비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비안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서브 딜러죠. 그래서 딜량이 높아요. 그리고 혼돈이라든가 이런 거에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야비가 혼돈을 자주 이용하는 캐릭터니까 당연히 비비안을 쓰면은 매우 좋은 환경이 마련되긴 하는데, 비비안이 단점이 있다면 첫 번째가 에테르 약점 무대에서 강점을 가지죠. 만약에 에테르 약점이 아니라 얼음과 물리 이런 게 붙었다, 얼음과 불 이런 게 붙었다, 그러면 거기서는 비비안의 장점이 조금 빠지게 됩니다. 왜냐면 이상 캐릭터들은 약점 속성이 안 맞게 되면 효율이 좀 빠져요. 두 번째는 비비안의 경우에는 같이 가는 캐릭터의 이상 데미지가 강할수록 이 난개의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근데 미야비는 이 서리열 데미지가 강하기는 하지만 이게 이상 데미지로 판단되지는 않아요. 그냥 서리열 데미지는 서리열 데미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난개는요, 이 서리열, 즉 서리 속성하고는 백 퍼센트 맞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서리열이 터질 때 빙결, 즉 얼음 피해도 터지거든요, 같이. 그래서 이 빙결 얼음 피해가 터지는 거, 미야비가 가진 이상 mastery 기반으로 한 이게 터지는 거에 대해서 난개가 터져요. 그래서 비비안이라는 자체는 이상 파티에서 앨리스랑도 쓸 수 있고 미야비랑 쓸 수 있고 야나기랑 쓸 수 있고 파이퍼랑 쓸 수 있고 이렇게 정말 여러 가지 무대에서 쓸 수가 있고 많은 캐릭터를 쓸 수가 있으니까 비비안 캐릭터 자체가 좋은 건 맞는데, 미야비 자체만 놓고 보면 이런 이유들 때문에 소우카쿠한테 좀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미야비 파티 하나만 보고 소우카쿠 vs 비비안을 고민 중이라고 하면은 비비안을 무조건 뽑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소우카쿠 쓰시는 게 더 고점 보기도 편하고 돈도 안 들고 여러 가지 좋을 거예요. 자, 근데 비비안을 왜 추천하는가 라고 하면 제가 앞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비비안은 모든 이상 파티에 다 쓰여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미야비만 쓸 거다 그러면 소우카쿠가 날 수 있지만, 내가 앨리스도 쓸 거고 야나기도 쓸 거고 앞으로 나올 신캐 새로운 이상 캐릭터도 쓸 거고, 자, 그럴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요, if로다가 만약에 빛나가 갑자기 어, 드리프트 해가지고 물리 이상으로 나왔다고 쳐요. 아니 그럴 일 없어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쳐요. 아니면 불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쳐요. 그러면 이 빛나한테 비비안이 정말 좋은 친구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상 파티의 비비안은 value가 매우 좋기 때문에 내가 어, 미야비 파티만을 볼 것이냐 아니면 이상 파티를 전체적으로 볼 것이냐 요거를 판단하시고 내가 비비안을 들어갈지 말지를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다 모르겠고요 조이님, 저는 일단 비비안 수영복 입혀야겠어요 하면은 그냥 뽑으세요. 비비안 수영복은 인정입니다. 여기다가 돈 쓰는 거는 어, 돈 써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이제 소우카쿠랑 비비안을 놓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 지금 금전적인 사정이 있잖아요. 내 과금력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해 보신 다음에 어차피 비비안 수영복은 이 점 사 버전까지 과금을 하면 가져올 수가 있고요. 비비안을 내가 지금 이번에 못 데려온다고 하면 좀 아쉬울 순 있지만 나중에 내가 원한다면은 뭐 복복각 때라도 볼 수가 있는 거니까 당장 지금 내가 어디에다 집중을 해야 되는가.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루시아를 뽑아야 돼. 근데 지금 비용이 너무 부족해. 그러면 루시아부터 데리고 오고 소우카쿠로 좀 더 버티시다가 나중에 비비안을 데려오는 이런 방향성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유바.
I come alive, burn in the night like wildfire. Find me in the great unknown, I'm following the stars. Swear I will run until I run out of air in my lungs. Fighting for the ones that are lost in the hollow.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nside the hollow we began.